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신약 성경에 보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나타난 그런 기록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어, 변화산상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영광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빛들의 아버지, 빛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변화산상에서 사도들에게 보여주실 때 그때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구 장에 다메섹에서 사울에게 나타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치는지라. 여기에도 우리 하나님이 빛으로 자신을 나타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요한에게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성령에 감동하여 요한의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듣고 이제 사도 요한이 몸을 돌이켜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보니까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는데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은 역시 빛 가운데 쌓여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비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사도 요한은 엎드려져서 죽은 자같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거룩하신 그 성품이 항상 빛 가운데 쌓여서 행하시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그분의 모습을 볼 거예요. 우리가 그분이 구름을 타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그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나타나신 그 예수님의 모습, 사울에게 나타나신 그 모습, 요한에게 나타나신 그 영광의 모습을 우리는 구름을 타고 오시는 그분을 뵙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즐겁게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 부르심의 소망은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한다는 것, 그 영광을 누린다는 것. 성경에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왜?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빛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빛의 아들이라서, 낮의 아들이라서 밤이나 어두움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밤이나 어두움에 속한 세상적인 생활을 하지 마시고 빛 가운데 행하는 낮의 아들로 이 땅을 살아가셨을 때 마지막에 이런 은혜를 받는 그런 귀한 자리에 들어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보면요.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자신의 영광을 다 주시는 겁니다. 놀라운 말씀, 우리 모두 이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사 절에는요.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복음 안에 거하는 사람, 복음과 연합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습니다. 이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복음 안에 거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셔야 되겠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이 절에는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를 불러서 이르게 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에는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 그 부르심의 소망은 구속, 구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구원과 구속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그 영광을 우리에게 얻게 하시는 거예요. 잠시 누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어떠한 영광이 내 손에 있다 하더라도 잠시 누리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히 누리는 그러한 놀라운 영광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늘 그 영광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서 빛의 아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요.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질그릇들이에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내 안에 계시는 그런 하나님을 담는 그릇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이 보배를 우리 몸에 가진 사람들이에요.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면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남자라는 것은 남자만을 칭한 게 아니고 남자나 여자나 모든 하나님의 아들들을 칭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 저분의 모습을 통해서 난 하나님을 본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저러한 모습이구나. 여러분들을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주변 사람들이 보았을 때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으로 느끼고 감동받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영광, 그 영광 아들에게 주셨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저희가 누군가요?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우리 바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도 아버지와 아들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에게 주신 영광을 우리에게 모두 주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조상이 아담이 있죠. 아담도 그가 땅에 속한 흙에 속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영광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 하나님은 엄청난 그 빛 가운데 영광 가운데 거하시는 분인데 아담이 그러한 영광 안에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도 이제 하나님이 하와를 만드시고 그 하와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십니다. 아담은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만나시거든요. 하나님과 아담이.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에게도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얼굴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영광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범죄하고 나서 그가 그 모든 영광을 다 잊어버리고 말았죠. 그 모든 영광을 상실하고 이제 자기의 벗은 것을 알고 부끄러워하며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고 숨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 아담의 후예들은요, 요한복음 십이 장에 있는 그 말씀 그대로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밖에 동네 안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 많이 있고요. 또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도 세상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해서 세상을 쫓아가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돈 쫓아가고요, 권력 쫓아가고요, 명예를 쫓아가고 향락을 쫓아가고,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가는 모습들이 이 땅에 너무나 많이 보여서 늘 가슴이 아픈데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세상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시대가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영광을 주시고 그분과 함께 영광 중에 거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골로새서 삼 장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것은 부활 성도에 대한 기록이고 또한 변화 성도에 대한 기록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 죽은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너희가 죽었고 옛사람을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못 박은 사람, 옛사람을 죽인 사람, 그리고 장사 지낸 사람, 침례받아 물속에 장사 지낸 사람, 이런 사람이 너희 생명이 이제는 나는 죽었으니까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인 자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감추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과 하나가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모두가 십자가에서 죽은 그 죽음에 연합한 그분들은 십자가에서 묻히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또한 위의 것을 찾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그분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는 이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서 늘 나 자신을 매일매일 하나님을 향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대로.